안녕하세요, 히쿠입니다.
귀엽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런 거 못해.
안녕하세요, 정 피디입니다.
정피디요?
정 피디죠.
오케이, 정피디 오케이.
완전 백패킹 하는 사람 같지 않아?
어, 어,
여기다 레이밴 써야 되나?
어?
이걸 쓸까 레이밴 쓸까?
풍도 도착. 오늘 저희가 갈 장소는 북배입니다. 북배.
미준 매니저 정 피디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공간은 바로
풍도입니다.
풍도. 왜 풍도를 왔죠?
풍도. 여기가 미니 굴업도라고 불려요.
굴업이요?
굴업도.
굴업도.
<laughs> 굴업. 굴 할 때 굴업.
굴업. 굴이 유명한가요?
아니 아니. 거기가 삼 대 백패킹 장소 중 하나거든요.
여기가.
아니 아니 굴업도라는 데가.
어.
근데 여기가 약간 굴업도의 축소판 느낌이다 해가지고 미니 굴업도라고 불리는 장소예요.
아, 그럼 여기는 꽤나 그래도 유명한가 보네.
그쵸? 여기는
근데 왜 우리밖에 없죠?
지금 저 앞에
야, 온다.
염소 무리가 있거든요. 지금 좀 불안하거든요. 지금 무리들이 우리한테 오고 있거든요. <laughs> 잠깐 옆으로 가자. 옆으로. 옆으로 가자.
<laughs>
옆으로 가자. 쟤네 너무 커 생각보다. 안녕. 너네 빨리 지나가 줄래? 너네 좀 무섭거든? 왜 자꾸 쳐다봐 너. 임마 너.
얘 왕인가 보네.
응. 이거 진짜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 세렝게티.
안녕.
너 호기심이 많은 친구구나. 찍었어? 이미 풍도에 많은 분들이 오셨다 갔는데 아직 안 오신 분들은 꼭 와보세요. 아, 자꾸 사진 찍자고 재촉하네. 이제 산책로 들어와서 가고 있습니다. 기나긴 끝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일로 가면은 이제 해안 산책로 쭉 이어져 있고, 여기 이렇게 소나무가 딱 있어요. 저희는 저 앞으로 갈 겁니다. 이야, 뒤에는 이렇게 소나무들이 많이 있고요. 근데 여기 풍도가 평평한 데가 잘 없어가지고 잘 찾아서 피칭해야 돼요. 아, 맥주 혼자 먹고 있어요 지금.
와.
그, 좋아?
와.
<laughs>
와.
아, 아,
나 이거 한번 찍고 싶다.
뭐? 자, 가지가지 합니다.
테이블 이거야?
응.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 일단 텐트 치기 전에 밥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혼자 핸드폰 만지고 있- 그러고 있을 거예요? 자꾸?
뭐 핸드폰 만져?
아, 왜 그럴까? <laughs> 모자 안 쓴다면서 모자 왜 썼어 또?
빨리 해. 아, 귀 싫어.
물, 저 또 파란색 물병 좀.
아, 진짜 씨.
<laughs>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에? 정신 차리세요. 이게 저희 오늘 점심입니다. 돈코츠 라면에다가 닭가슴살 넣어가지고 김치랑 감동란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아니, 내가 새벽에 어머니한테 말했거든. 엄마 김치 뭐 갖고 가야 돼 했는데 새벽 네 시에 엄마 일어나가지고 김치냉장고에서 김치, 김장 김치 꺼내가지고 썰어주신 거야. 이거 갖고 가라고.
죄송하다. 정재곤이 김치 갖고 오래라고 한, 한 거 아니었지? <laughs> 너 알지?
아니.
<laughs> 뒤질래?
<laughs> 아니, 엄마 재건이가 따라간다 해가지고 걔 때문에 지금 여러 사람 피곤하게 됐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어. <laughs> 닭가슴살 이거 싸가지고 같이 먹어봐. 고명.
양들한테 덮침 당할 뻔하고.
양이 아니라 염소지겠지. <laughs> 정신 차려 임마. <laughs> 지금 텐트는 이쪽에다가 했어요. 원래는 저쪽에다 하고 싶었는데 이제 베스티블까지 세팅하려고 합니다. 연장 쉘터로 쓰려고요. 입으로 더 불어. 이제 빨간 색깔 닫고 거기를 입... 아, 거, 아니 그 상태로 불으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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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힘들어.
다시 발로 밟아. <laughs> 그리고 이 베스팁을 설치 다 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장시켜가지고 이런 모양이에요 지금. 근데 여기 보면은 얘가 지금 이렇게 휘었어요. 저번에 제주도 갔다가 제주도 똥바람 때문에 얘가 휘어가지고 한 번 쓰고 다 휘어버렸어요. 그리고 안에는 전실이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엄청 넓죠. 지금 저기 인간 탈을 쓴 염소 한 마리 자고 있고요. 염소가 안 우네?
안 할 거야. 그만 좀 하고 쉬어.
오늘 저게 제 침낭인데 침낭을 오늘 그냥 친구 쓰라고 했고 저는 그냥 오늘 롱패딩 덮고 자려고 합니다.
아, 너무 눈부셔 여기.
일단은 혼자 세팅하느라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좀만 쉬다 오겠습니다. 자, 한마디 해주세요.
곤곤 브이로그 화이팅.
공공 브이로그. <laughs> 그건 망했잖아. 공공 브이로그. 아니, Heekunamatata 화이팅.
Heekunamatata 화이팅. 근데 이름이 좀 길긴 하다.
화이팅! 한숨 자고 이제 막 나왔거든요. 곧 해가 지고 있습니다. 보면은 엄청 이뻐요 지금. 너무 멋집니다 지금. 근데 오늘 전세캠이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일단 저기 앞쪽에 한번 가봐야겠다. 저기 이쪽 길로 해서 <laughs> 밑으로 해서 여기서 올라가서 보면 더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 이거지. 캬. 와. 친구는 아직도 자고 있어요 지금. 뒤에 바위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바로 여기 절벽이에요. 제가 있는 데는 바로 이렇게 절벽이고 이런 식으로 아주 높습니다. 제가 있는 데가 이렇게 되어 있는 데야 지금. 확실히 이제 해 지니까, 해 질 때 되니까 되게 날씨 추워지는 것 같아요. 이제 춥다. 저기 지금 이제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나와 있네요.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너무 추워. 지금 손도 시려워. 일단은 밥 먹기 전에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 이제
짠.
어디 커피라 그랬지?
이거? 이거 라오스에서 사온 커피라고 했어.
그냥 싱겁게 먹어?
응.
하나 더 부어 그냥. 스틱.
아, 잠 못 자.
부어. 축구 봐야 돼 어차피. 한참 멀었어. 하나 더 넣어라. 다 흐르지 좀 마.
아씨, 어떻게 바람이 불면 흐르지.
아씨, 이상하게 뜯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아, 에이. 뭐야, 맛있다 이거. 맛있다.
어, 기분 좋아진다. 그치?
아, 음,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 행복하다.
아, 아, 몸 녹는다. 사르르 녹아. 아, 저희가 원래 오늘 밖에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저 앞에서 굽고 안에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철수, 철수.
제임슨, 이거 소변 아닙니다.
<laughs>
제임슨이가 초록 매실을 가져와 버렸습니다. 한번 안 먹어봤지만 괜찮은 조합 같아서 먹어볼게요. 어, 냄새는 좋아.
마, 그러겠지.
오? 맛있는데?
앞으로 이거다.
맛있지?
위스키에다 초록 매실이다 이제. 맛있다. 여러분 이거예요. 전 이제 티백 졸업하겠습니다. 앞으로 초록 매실입니다. 집에서 차돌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일 차전으로 밥이랑 차돌박이랑 오리고기랑 먼저 먹겠습니다. 아, 이게 편하네 더.
자, 이게 나
아, 야, 아니 이거 흘러 흘러. 그냥 빼, 빼고 먹어.
발 시려운데?
패딩 양말 신으라고. 나는 괜찮으니까. 말 존나 안 듣네. 아, 아니 뭐가 안 들어가. 들어가 그거.
진심 안 들어가.
아, 네가 양말 두 개 신어서 그래. 양말 두 개 신어서 안 들어가는 거야. 하나 벗으라고. 아니 야 그냥 양말 하나 벗으라고. 벗으라고.
그냥 신을게 제발. 응, 제임스는 일단 몸을 녹여.
응.
아, 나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아, 아, 한 입만 먹고 갔다 와야겠다.
<laughs> 그래.
기다려봐.
나는 <laughs> 여기다 나 여기.
야, 안 보여. <laughs> 음식이 안 보여. 야, 이거 이, 야, 이 정도면 그냥 생으로 먹는 거 아니냐고.
저는 오늘 술 이거 갖고 왔어요. 밥. <laughs> 우리 둘이 <laughs> 둘이 다른 말만 하고 있어. <laughs> 저는 국순당.
야, 이럴 거면 왜 구웠냐고. <laughs>
<laughs> 차가워. <laughs> 국순당 밥한바 막걸리.
왜 구웠냐는 말 나온다.
<laughs> 이게 일 차전이에요 지금. 이 차전은 삼겹살에다가 라면 먹을 거예요. 국순당 막걸리, 밥한바 막걸리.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개맛있는데?
맛있다고?
음. 근데 딱 밥 한 밥 맛이긴 해. 아, 맛있다. 저는 너무 맛있어요. 강추. 근데 술 느낌이 안 나요. 아예. 쌈이 없으니 양, 생양파에다가 고추장을 이렇게 싹 해가지고요.
음식 유튜브시냐고요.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아줌마. 아니, 아저씨.
먹는 거라도 잘해야지 뭐. 이렇게 해서.
맛있어.
음. 양파가 왜 이렇게 달아?
아, 체할 것 같아. <laughs> 아, 이렇게 먹으니까 여기까지밖에 안 걸려, 음식이. 그래서 <laughs>
지 조용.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이렇게 이렇게 서야 <laughs> 내려가.
음, 음.
내가 아침에 똥 왕창 싸냈다, 씨.
<laughs>
<laughs> 아까 염소처럼. <laughs> 아까 염소처럼 걸으면서 쌀 수도 있어, 우리.
아, 그만해. 아, 아.
밥도 딱딱하지, 고기 딱딱하지 해가지고. 제가 삼겹살 굽는 동안 요거를 쓰고 <laughs> 너무 안 보여가지고 쓰고 구울게요.
얘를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 아!
쏟아지지. 라면 확인. 불었을 것 같은데. 아! 아, 불었잖아.
지금 설익어져 있잖아 아직.
아니야.
내가 이거 한두 번 해먹는 것도 아닌데.
설익은 거 아니야. 다 먹을, 그때 먹어야 돼.
만두가 딱딱한디? 만두 딱딱해.
너 안으로.
이 차전 밥상입니다. 삼겹살, 김치, 아니 김치랜다. 라면.
미친놈이야?
<laughs> 내정지 왔어.
라, 라면 쳐다보고 김치라고 하면 어떡해.
<laughs>
아, 존나 따뜻해.
면, 고기, 면 먼저 빨리 먹어라. 뿐다. 음.
어, 아.
만두, 음. 음.
만두 맛있어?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공군 유튜버입니다. 지금 알래스카에 와 있는데요. 지금 너무 추워서 입이 얼고 손이 얼고 다리 얼었습니다. 어, 크리스마스가 지난지 한참 지난, 한참 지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너무 추워서 산타 할아버지가 다시 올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저기 보시면 웬 괴한 한 명이 계속 돗자리 각을 잡고 있는데 꼴보기 싫어 죽겠습니다, 진짜로. 이게 돗자리를 이렇게 각을 이렇게 흐트러 놓고 싶어요.
아!
아, 아, 개빡치네. 야, 뒤져. 왜 그러는 거야?
아, 돗자리 각을 잡는 사람이 있어서 전 너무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진짜로.
보기 좋게 있어야지. <laughs> 너가 스트레스를 왜 받아? 이거 이거 자주.
아, 이쿠님이 지금 현재 모태솔로신데 이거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반하셨으면 좋겠어요. 전 이 모습을 보고 참 많이 반했답니다. 여러분 보시죠.
여러분, 좀 쉬어야겠어요. 배, 배불러서 좀 쉬었다가 다시 <laughs> 삼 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먹방 제대로 찍고, 아, 삼 차는 이따가 새벽 한 시에 오늘 대한민국이랑 사우디아라비아랑 십육 강 경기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축구를 볼 겁니다. 내일 일출을 볼 수 있을지나 모르겠네요. 저희 이제 자는 시간 아닙니다. 휴식 시간입니다. 휴식 시간.
어, 머리 모자를 너무 쓰고 있어서 머리가
보이지도 않아, 임마. 저희는 이제 삼 차를 위해서 이제 일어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냐? 현재 열두 시 이제 사십 분입니다.
안 보여.
주루루루. 차돌 떡볶이 완성입니다. 맛있게 생겼죠?
옵사이드 아니라고.
전 축구하셨던 분이죠, 이분은?
옵사이드 아니라고.
<laughs> 후반전 시작했는데 지금 시작하자마자 골을 먹혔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후반전 오십오 분 중인데 황희찬 선수가 들어왔어요. 우리 희찬이 형이 해낼 겁니다. 그래요? 그렇죠?
뭐야, 씨발.
<laughs> 어? 욕은 하면 안 돼요?
오!
오! 아!
아, 최고의 기회였는데.
와! 저거 근데 골키퍼가 진짜 잘 막은 거야, 방금은.
아이씨, 병나발에 불어야겠다. <laughs> 됐다.
야, 짠해. 미쳤다. 미쳤다.
연장 전반이 끝났습니다. 저희는 후반전에 저희도 다시 입중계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서 아, 그, 에, 아, 에, 에, 아, 아, 에.
<laughs>
<laughs> 앙.
연장 후반으로 돌아왔습니다. 입중계 해설위원.
해설위원 정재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클린스만 감독이라면은
네가 뭔데?
난 알잖아. 축구를 많이.
아이, 까불지 마. 알한지 오래됐으면서.
너가 축구를 알아?
알지.
됐! 어!
이건 진짜, 아, 뭐야. 아, 저걸 왜 안 때렸어?
아, 미친!
저걸 왜 안 때렸어, 조규성은? 저걸 때려야지. 골키퍼가 없는데. 지금 추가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어, 안 돼, 안 돼.
야, 가운데 빈다. 야!
오, 와, 막았어.
와!
와, 막았어. 이제 승부차기 시작합니다. 무릎 꿇고. 현우 형 가져와!
것 같아, 그치?
현우 형 가져와!
막았다, 막았다. 헛다!
현우 형 가져와! 왜 이번에 오른쪽 삘인데?
어, 어, 어.
오른쪽 삘인데?
막았다! 야, 집에 갔다. <laughs> 지금 만신, 만신이 감독님 집에 가십니다.
지금 싸우, 지금 마지막 키커인데 사우디 감독 이찬이 형 가져와! 이거만 넣으면은 팔 강 올라갑니다. 와,
아! 빨강! 빨강!
여러분 축구도 끝났고 저희는 이제 뒷정리하고 자러 가겠습니다.
아, 자야겠어요. 예, 너무 힘들어. 아, 나 화장실 갔다 올래. 일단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아, 그런 거는 좀 찍을 때 얘기하지 말라고. 다시 해야 되잖아.
중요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왜 나와? 나 일어서고 싶어 지금. <laughs> 와, 이렇게.
내일 봐요. 현지 시각 열 시 십구 분. 지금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어제 축구 보고 자느라 일출도 못 찍었습니다. 일단 배 시간 때문에 후다닥 정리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저희는 배 시간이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제 후다닥 가야 돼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할라 했었는데 그럴 정신은 없어가지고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그냥 바로 철수합니다. 저희는 그러면 이제 선착장으로 가볼게요. 깨끗하게 잘 정리하다 갑니다. 여러분 풍도 꼭 오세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저 그물망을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염소 두 마리가 지키고 있거든요. 문지기처럼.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야, 잠깐만. 야, 가, 가. 저리 가. 가라고.
그냥 와.
아, 오지 말라고 나한테도.
그냥 돌아서 와, 돌아서.
야, 빨리 가, 빨리 가.
그냥 별로 그냥 관심만 있는 것 같은데? 안녕, 염소 안녕.
아, 내가 검은색 입어서 그런가?
염소 안녕. 염소 안녕. 어떠셨어요? 백패킹 바로.
힘들었지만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한 이 주 동안은 희준이를 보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왜?
아, 아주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재밌어 보이죠, 표정이?
그러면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혹시 또 염소
희쿠.